안녕하세요. 태양남입니다. 이벤트에 응모해 주신 분들이 계시는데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과연 어떻게 예측을 하셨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디님, 와우, 점점 편집이 늘었네요. 6대1로 한 게임 땄겠죠? 무대에 조심해야 돼요. 일사병. 예, 감사합니다. 과연 땄을지. 김연숙님, 1대6으로 지시길. <laughs> 예, 한 게임 따라하는 이야기 응원 감사합니다. <laughs> 응원인가? 디스인가? <laughs> 예, 그리고 김용유님, 6대0 예상합니다. 예, 1, 2세트 다 6대 빵으로 졌으니까 3세트도 충분히 6대 빵 예상할 수 있죠. 예, 제롬 류님, 편집 스킬이 점점 좋아지네. 3세트도 6대0. 다음에 나랑도 단시간 하장. 예, 제롬 형 댓글 참여 감사하고요. 편집 스킬 칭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킹진님 2대6. 가장 많은 점수를 예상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과연 이분들 중에 당첨자가 있을지 경기 보시겠습니다. 고고고! 예, 바로 시작합니다. 예, 이번에 결연한 의지를 가지고 시작했지만 시작부터 구석으로 팍팍 찔러주시는 SI님.
아, 안 되는데. 150. 아, 너무 구석으로 깊게 들어온다.
Return and volley로 저도 들어갔습니다. 안전하게. <laughs> 네, 빨리 멈추고 리커버리를 했어야 되는데 어렵죠. 예, SI님도 분명히 에러를 하긴 합니다. 최대한 열심히 넘기면서 에러를 안 하면서 이렇게 기회를 보다 보면 기회가 옵니다. 첫 번째 찬스, 노헤드.
말아먹어버린 낭만대현. 강렬한 공격에 범실을 하고 말았습니다. 여유있게 띄우고, <laughs> 용케 저걸 잘 살렸어요. 진짜 어떻게든 한 게임 따보겠다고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아, 이거 뭐니?
이런 어이없는 샷 안 돼. 진짜 왜 이렇게 자주 넘어지는지. 보약이라도 한 채 먹어야 될까봐요. 너무 잘 쳐서 공이 아웃될 거라고 순간 생각을 했는데 인이 돼버렸습니다. 진짜 요거 하나 빛나는 샷. 잘했다.
쫄지마, 쫄지마.
어쨌든 넘어간 공. 최대한 따박따박. 그리고 서브가 받쳐줘서 드디어 한 게임 땄습니다.
아이고.
진짜 한 게임 따고 목표한 바는 이뤘는데 그래도 한 게임 따고 나니까 한 게임 더 따고 싶어지더라고요. 그래서 한 게임 더 따려고 또 열심히 쳤습니다. 몸이 들어가야 되는데 엉덩이만 빼고 쉽게 참 안 고쳐집니다. 예, 진짜 힘이 좀 빠지긴 했어요. 단식 3게임째.
아, 여기서 이렇게 뜬볼을 치면 안 되는데.
아이고.
이걸 또 받아주십니다. <laughs> 예, love forty라 인심이 후하셨던 SI님.
아이고. 아,
어느새 5대1. 한 게임만 더 따자.
너무 짧아.
<laughs>
아, 알겠습니다.
그라운드 스매시 앵글 좋고. 아, 정말 스매시 성공률이 좋으시니까 로빙이 참 그래요. 아, 부담스러워요. 아, 여기서 확실하게 위로 한번 넣었습니다. 까비. 한 점만 더 따자. 한 점만 더 따자. 아, 이때 전 아웃된 줄 알았어요. 아웃은 아웃이었는데, 아무튼 애매해서 치신 건데 전 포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안 되는데. <laughs> 아, 결국 한 게임은 떴습니다. 아, 정말 무더운 날씨 속에 정말 하얗게 태웠습니다.
일부러 치려고 한번 내친 건가요?
저를 열심히 조련해주신 SI님께 감사드립니다. 예, 결국 한 점 땄습니다. 한 게임 따서 6대1. 그럼 정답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김연숙님 그리고 ODIN, OD님 두 분이 6대1 스코어를 <laughs> 맞춰주셨고요. 두 분 중에 한 분을 추첨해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기프티콘을 카카오톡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세팅을 해놨는데요. 사다리 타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김연숙님, 커피 당첨되셨고요. 제가 그 댓글로 카카오톡 아이디를 보내드릴 테니까요. 이쪽으로 메시지 보내주시면 본인 확인 후에 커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상급자분하고 단식을 쳐봤는데요. 역시나 제 레벨에서 치는 거의 모든 볼은 상급자에게는 거의 위협이 되지 않는 경우가 너무 많았고요. 조금이라도 어설픈 볼이 가면은 바로 저를 힘들게 할 수 있는 볼을 잘 구사하셔서 계속해서 경기를 리드하시고 주도권을 잡아가시는 모습 역시 상급자하십니다. 중간중간에 또 볼을 이렇게 좀 많이 받아 넘겨주셔서 더 재밌게 운동을 했고요. 배려에 감사드립니다. 예, 이벤트 참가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좀 더 퀄리티 있고 재밌는 컨텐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컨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려요.